안녕하십니까, 고래사냥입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 시장 정말 많은 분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ETF도 나왔는데 왜 이렇게 불안하지? 정말 이게 끝일까? 아니면 이게 시작일까? 바로 지금 해답을 차근히 찾아보겠습니다. 자, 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좋아요는 영상 하단에 따봉 표시 있어요. 그거 한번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심리를 보여주는 암호화폐 공포탄지수 현재 10점. 자, 여전히 극심한 두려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루 이틀도 아니죠. 어제도 10점, 그리고 지난주에는 22점. 꾸준히 극단적인 공포의 구간입니다. 이 말은 곧 시장이 새로운 매수 주체가 거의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반대로 보면 여기서 더 빠질 자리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시장은 늘 공포 속에서 반등의 씨앗을 심습니다. 문제는 그 씨앗이 어디에 있는지 찾는 눈이죠. 업비트 XRP 차트 볼게요. 지금 현재 가격은 3,403원, 고가는 3,407원에서 저가는 3,310원이죠. 아주 미세하게 0.74% 상승하고 있네요. 그리고 현재 가격은 여전히 하단 구간에 움직이고 있어요. 자, RSI를 보시면 현재 42, 아직 중립보다 살짝 아래에 힘이 약한 상황이죠. 자, CMF를 보시면 마이너스 0.09. 자, 돈이 빠지고 있어요. 아직 본격적인 매집은 안 보입니다. 자, 볼린저 밴드 하단이 3,221원. 자, 현재가가 하단 근처에 있죠. 3,402원이니까. 다시 말하면 이탈하면 투매, 버티면 반등 갈림길에 있다는 뜻이에요. 자, 1시간 차트 한번 보실까요? RSI가 현재 49죠. CF는 0.09 플러스 0.09요. 즉 단기 매수세가 슬쩍 고개를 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결국 단기 반등 시도 중이거나 뚜렷한 확신이 없다. 그리고 3,300원 지지력이 확인이 중요합니다. 차트는 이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사실 지금 같은 구간이 정말 어렵죠. 반등하자니 확신이 없고 빠지자니 놓칠까봐 불안한 자리. 그럴 때일수록 시장 전체의 흐름과 포인트를 정리해서 볼 수 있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요즘 정보가 너무 많죠? 하지만 정리된 정보, 그리고 지금 나에게 필요한 관심 포인트, 그리고 기준, 그리고 타이밍 따로 챙겨보기 쉽지 않을 거예요. 제가 빠르고 정리된 흐름을 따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정보 공유방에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정보 공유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영상 아래에 더보기란에 링크가 있어요. 여기 더보기 있죠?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링크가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 하나는 모바일, 하나는 PC. 자, 모바일로 시청하시는 분은 위에 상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그냥 전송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PC로 보시는 분은 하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휴대폰 번호 입력 후 전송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금전 요구 절대 없고요. 100% 무료라는 거 무료예요. 자, 그리고 링크에 들어오시다 보면 무료 혜택이 또 이렇게 있죠. 자, 원하시는 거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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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가지고 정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건 딱 하나죠. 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자, 좋아요는 이 따봉 표시 있죠? 이거 한 번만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뉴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는 XRP와 솔라나 투자자 관심 사이에 매우 큰 격차가 있다는 뉴스입니다. 이거는 자산운용사가 직접 말한 내용인데요. 요지는 간단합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까지 확신은 있다. 그 다음은 솔라나일 수 있는데 하지만 그 다음 자리는 아직 불확실하다. XRP는 기술력은 좋은데 아직 확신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정리하면 이거죠. XRP가 아직 3위 자리를 굳히지 못했다는 거죠. 이 말만 들어보면 좀 실망스럽죠? 자, 근데 반대로 보면 이건 기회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ETF는 이미 나왔고 보관기간, 스테이블코인 인프라, 달러 인수까지 이미 다 갖췄잖아요. 이제 현금 흐름의 기반 구조도 다 갖춘 상태입니다. 결국 남은 건 기관들의 판단입니다. 과연 XRP가 기관 포트폴리오를 넣을 자산으로 인정하느냐가 문제죠. 이건 곧 가격이 아니라 신뢰의 싸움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바로 중요한 흐름이 나옵니다. 이 뉴스가 의견 차원에서 나온 게 아니라 실제 시장 참여자들이 행동으로 드러났던 점이죠. 자, 어떤 뉴스인지 한번 볼게요. 자, 이번 뉴스는 XRP 현물 거래량이 유입이 급증으로 2490% 급증했다는데 무엇이 바뀌었을까요? 최근 XRP 거래량이 하루 동안 무려 2490% 폭등했습니다. 오, 거래가 폭발했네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실제 속을 들여다보면 매도 압력이 우세합니다. 현물 거래소에서 XRP 유입이 많았고 코인베이스로 2억 달러 이상의 물량이 이동했죠. 웨일얼럿도 하루에 9600만 XRP 이상 이동이 포착됐죠. 즉 고래들이 ETF를 활용하거나 차익 실현을 나섰다는 뜻이죠. 자, ETF가 나왔다 해서 무조건 올라가는 건 아니죠. 그걸 언제 사고 언제 파느냐가 기관 고래의 타이밍에 따라 좌우된다는 걸 보여준 겁니다. 자, 세 번째 뉴스는 주요 ETF 출시 앞두고 하락 압력이 커졌다는 뉴스입니다. 자, ETF도 나왔고 거래도 늘었지만 시장은 여전히 하락 중이죠. 그럼 이게 위기인가요? 아니면 기회일까요? 자, 뉴스도 이걸 두 가지 시나리오로 나눠서 설명했습니다. 자, 약세 시나리오로 ETF 거래량이 계속 줄고 블랙록 같은 대형 기관들이 XRP ETF를 참여하지 않고 있어요. 자, 그리고 미국 정치권에서 암호화폐 친화적인 법안이 막히고 있어요. 리플은 미국 은행 면허 취득도 지연이 되고 있죠. 자, 스위프트가 여전히 시장 점유율을 지키고 있고 XRP가 2.2달러, 즉 3,000원 밑으로 빠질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런 시나리오에서 지금 가격대가 무너지면 지금 지지선 2,700원 초반이 그 아래로 심리적으로 마지노선이 2,600원까지 열릴 수 있다고 보네요. 자, 반대로 강세 시나리오도 있습니다. 프랭클린 템플턴, 비트와이즈 같은 대형 자산운용사들이 ETF를 제대로 출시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실제로 들어오기 시작하면 2.35달러에서 2.5달러, 즉 2.62에서 3달러 다시 시도 가능성이 열린다고 봅니다. 특히 기술적으로는 50일, 200일 이동 평균선이 돌파 여부가 관건이라고 하네요. 이건 중장기 상승 흐름이 시작됐다는 시그널로 쓰입니다. 자, 정리하자면 지금 리플의 위치는 정말 절묘합니다. ETF도 나왔고 기관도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정작 가격이 조정받고 있는 거죠. 왜? 왜일까요? 바로 실망 매물과 기대 매물이 부딪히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ETF는 호재지만 모든 사람들이 바로 사지는 않아요. ETF를 통해 장기적으로 들어오려는 자금은 천천히 움직입니다. 그래서 지금이 어려운 거죠. 단기 매도와 장기 기대가 충돌하면서 시장은 진짜 방향을 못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단 하나죠. 대수인은 준비가 됐다. 그렇다면 지금의 위기가 아니라 조정이 끝에서 기회를 준비하는 구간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안에서 누가 먼저 기준을 잡고 움직이느냐 따라 결과는 전혀 달라질 수 있죠. 오늘 흐름 잘 챙기시고요. ETF 다음 장면을 위한 준비가 조금 더 진지하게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결국 시장은 지금 당장의 가격보다 중요한 게 흐름과 신호예요. 그리고 오늘 이야기 드린 포인트들 막상 실제 매매에서 적용하려면 생각보다 더 복잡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저는 이 흐름을 매일 빠르게 정리해서 정보 공유방에 올려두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혼자서 판단하다가 헷갈리는 시간을 조금이라도 줄이셨으면 해서요. 이게 결국 기회로 이어집니다. 혹시 원하시면요, 1대1 상담도 도와드릴 수 있어요. 리스크가 얼마나 있는지, 지금 지지선 근처에 있는지, 혹시 분할 진입이 맞는 타이밍인지 자세하게 같이 보면서 말씀드릴 수 있어요. 빠르고 정리된 정보가 결국 기회를 만드는 힘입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 자, 하나는 모바일, 하나는 PC. 자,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전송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PC로 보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휴대폰 번호 입력 후 전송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전 요구 절대 없고요. 100% 무료라는 점, 무료예요. 누가 금전 요구를 하면 그건 사칭이에요. 이 점 유의해 주시길 바라고요. 링크에 들어가시면 무료 혜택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거 읽어보시고 원하시는 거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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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를 하셔서 정보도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른 건 별거 없어요. 그냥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이 좋아요는 이 따봉마크 한번 클릭하시면 좋아요가 되는 거니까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